안녕하세요. 복덕맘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되었네요. 더운 여름 잘 지내고 계시나요? 오늘은 주말 저녁 가족과 함께하는 저녁 식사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요즘 핫한 점보 도시락을 먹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육전을 먼저 만들었어요. 하나로마트에서 육전용 고기를 사서 지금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기름의 온도가 적당히 높아지면 달걀을 입은 옷을 올려줍니다. 지글지글 정말 맛있는 소리가 들리네요. 몇 개 되지 않아 금방 만들 수 있어요. 소고기라 너무 오래 익히면 질겨지니 노릇노릇해지면 바로 뒤집어 줍니다. 외며느리의 명절 제사까지 제가 맡고 있어서 이제 저는 식은 죽 먹기네요. 고소한 기름 냄새가 집안에 진동을 합니다. 접시를 꺼내어 이제 하나씩 담아냅니다. 노릇노릇 아주 맛있게 익었어요. 얼마 전에 블로그에도 작성을 했는데 저는 무기력할 때 몸을 더욱 바쁘게 움직입니다. 아침에 새벽 기상도 다시 시작하고 아이들에게 집밥을 좀 더 신경 써서 먹이려고 노력해요. 그럼 삶의 활력을 다시 찾게 됩니다. 새벽에 일어나서 책을 읽고 혼자 운동을 하고 아침밥을 차려놓으면 하루가 더욱 알차게 느껴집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미라클모닝과 집밥 강추합니다. 그러다 또 나태해지고 무기력해지면 다시 또 뭐 하는 거죠. 남은 달걀은 아까우니 한쪽에 붙여줍니다. 육전의 비주얼 어떤가요? 마트에서 장을 보며 가리비 무침을 사왔어요. 비닐 장갑을 끼고 잘 맛있게 버무려 줍니다.
이제 예쁜 그릇에 한번 담아 볼게요. 남은 오이는 썰어서 토핑으로 한쪽, 한쪽 접시에 세워둡니다. 다 사용한 재료는 제자리에 바로바로 정리해야겠죠? 아, 이제 육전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구독자님들 요즘 핫하디 핫한 점보 도시락을 아시나요? 물티슈와 크기 비교입니다. 남편하고 산책을 나갔다가 점보 도시락을 득템했어요. 말로만 듣고 구하기 힘들다는데 완전 행복했답니다. 여덟 개의 면과 스프 이렇게 세 개씩 담겨져 있었습니다. 저희 가족은 여덟 개는 무리라서 지금 딱 반만 끓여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물이 끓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사실 점보 도시락을 두 개 샀어요. <laughs> 편의점에서 두 개가 딱 보였는데 그거 남편하고 하나씩 들고 왔답니다. 급 술자랑도 해봅니다. 드디어 물이 다 끓었네요. 눈금선에 반만 잘 채워봅니다. 오 분을 끓이라고 적혀 있으니 레시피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거실에서 먹기 위해 하나씩 음식을 나르는 중입니다.
라면 두 개 샀다고 지금 자랑하는 중입니다. <laughs> 뭔가 든든하네요. 면이 기본 도시락 사발면에 비해서 약간 더 두껍습니다. 그래도 냄새는 비슷하네요.
복덕맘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꼭이요.
맥주 따는 소리와 함께 먹기 시작합니다. 바쁜 젓가락질 속에 오고 가는 행복한 대화가 있었습니다. 라면의 양은 네 식구 먹기에 딱 좋습니다. 애들이 중고등이 되면 이제 전체가 다 가능해지겠죠? 라면은 기본 팔도 도시락에 비해 면발이 두꺼워 씹는 맛이 있었고 국물은 기존 국물과 매우 흡사한 느낌이었어요. 러닝맨을 보며 깔깔거리고 육전과 라면을 먹고 행복해하는 우리 예쁜 강아지들. 그게 가장 큰 행복인 복덕맘입니다. 맥주 갑자기 등장. 사실 마트에서 꼬막 무침인 줄 알고 사왔어요. 집에 와서 가리비였단 사실을 알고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데 맛은 괜찮았어요. 다만 소스가 부족해서 싱겁다는 남편의 이야기에 바로 소스를 대령합니다. 두 바퀴 정도 양념을 두르고 열심히 비벼줍니다. 어차피 이건 저희 부부의 몫이니 어떤 숟가락이라도 오케이입니다. 라면은 점점 바닥을 향해 갑니다. 여보, 열심히 비벼. 난 내 라면 사수해서 유튜브에 자랑할게. 영상 찍는다고 열심히 일하는 남편. 손가, 손가락 좀 좀 치워보라고 냉정하게 말하는 복덕맘입니다. 오랜만에 올리는 복덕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장마가 시작되었으니 비 피해 없도록 준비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좋은 일 가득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